정말 오랜만에 프프전을 보는 것 같네요. 토템의 부활과 135의 KSClan 프로리그 Season6 3라운드 경기 함께하고 계십니다. 제가 그 컵대회 KS컵 결승 이후로 그날 진짜 프로토스가 아예 없었잖아요. <laughs> 프프전을 중계하는 게 이렇게 반가울 줄 몰랐습니다. <laughs> 오늘 뭐 프로토스 선수들이 이제 출전을 하긴 했습니다만 그거와는 별개로 프프전 진짜 오랜만에 중계하는 것 같네요. 방송 경기에서 프프전 경기 만나보겠습니다. 스타 선수와 Yura 선수입니다. 양 선수들 만난 적은 없고요. 네. 스타 선수는 지난 이지고잉 선수와 12월 3일에 경기를 펼쳐서 민스트럴에서 패배를 했던 기록이 남아있습니다. 그게 유일한 데이터입니다. 어찌 보면 공식전 첫 승을 노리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Yura 선수는 최근에 프로리그에서 노타블 선수 상대로, 노타블 저그 상대로 승리를 거뒀던 기록이 남아있습니다. 경기 함께 만나보시죠. 7시입니다. Yura 선수고요. 5시입니다. 스타 선수입니다. 최근 Yura 선수의 프프전 프로리그 기준으로는 11월 26일에 YDT 선수와 DT상과 경기를 해서 패배를 했던 기록이 남아있습니다. 어찌 보면 프로토스 대 프로토스전만 놓고 보면 양 선수 모두 최근에 패배를 기록했었기 때문에 분명히 승리를 하고 싶을 것 같아요. 양 선수 대 빌드가 같은데 스타 선수는 노서치고요. Yura 선수는 원서치를 성공했습니다. 요거는 조금 차이가 있죠. 네. 위치만 알면 되겠다라는 거고, 어찌 보면 스타 선수가 뭔가 하나를 전략적으로 걸어보겠다라는 느낌도 있습니다. 똑같이 질러 찍어줬거든요. 미네랄 8원 훔쳐갑니다. LUL 4대1 가자. 왜냐면은 상대가 상대거든요. <laughs> 네, 6세트 상대가 LUL 선수 입장에서는 이미 개인리그에서 한 번씩 만났었기 때문에 이거 만나고 싶지 않겠다라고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거거든요. 이 probe의 위치가, 혹시나 모를 게이트 위치 한번 확인하고 돌아갑니다. Dragoon 사업 돌려주고 있는 Yura 선수가 역시 스타 선수도 사업을 돌려주고 있는데 가스를 빼거나 그러진 않았어요. two pylon 먼저 올려줍니다.
센터 한번 쓱 훑어보고요. 38로 올려줘야 될 타이밍인데요. 조금 늦었죠? 이러면은 세 번째 드라가 조금 늦습니다. 위치를 확인하고 probe를 살려옵니다. 네. 막혔어요. 인구수 막혔기 때문에 한 번 정도 시간이 끌립니다. 이제부터 중요하죠. One gate robotics의 유라입니다. 역시 스타도 아마 나오는 거 확인했죠? Robotics인가요? 멀티? 가로 멀티? 이야! 29 nexus 스타! 승부수입니다. 그리고 Yura 선수가 one gate robo two gate이 아니기 때문에 dragoon push는 안 와요. 이러면 one gate에서 꾸준하게 dragoon 찍어주면은 dragoon 수랑 똑같거든요. 오히려 Yura 선수는 여기서 reaver 쪽을 생각할 수도 있어요. 노로보 3게이트. 이거 reaver는 dragoon 양으로 막겠다라는 전략이거든요. Observer reaver. Observer 한 개로 딱 보고 판단하겠다라는 거거든요. 다만 이게 원멀쌈이면은 한 5게이트 지어서 dragoon으로 reaver를 커버할 수 있기 때문에 스타 선수 입장에서는 이 멀티에 의해서, 야, reaver에 의해서 경기가 끝나지 않으면 무조건 본인이 잡겠다 생각할 겁니다. 앞마당 풀어보습니다. 6분에 7드라로 러시 갈 거다. 딱 그 타이밍 오거든요. 이 observer가 빠르게 상황을 보면은 헉 할 겁니다. Dragoon 출발. 7드라 딱 6분 전에 직전에 확인했어요. 네, 이러면은 Yura 선수는 따라가야 돼요. 그나마 reaver가 있다라는 장점은 있겠네요. Robotics 올려줍니다. 이 reaver가 잡히면 절대 안 될 것 같은데요.
네, 이거 싸움은 스타 선수도 할만한데 Yura 선수도 reaver를 통해서 재미를 어느 정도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dragoon 양에서 밀렸기 때문에 컨트롤. 오, reaver scarab 너무 잘 들어갔죠? 이러면은 너무 깔끔하게 막았습니다. 뻥! 더 못 들어가요. 이제 좀 있으면 two reaver기 때문에 못 들어갑니다. 중간중간 스타 선수가 dragoon을 잘라주면서 최대한 reaver에 대한 피해를 덜 받기 위해서 무빙을 해주는 것도 정말 좋았고, 그 와중에 Yura 선수가 reaver가 최대한 잡히지 않는 선에서 입구 지역을 끼고 수비를 해내는 모습은 진짜 인상 깊었습니다. 결국 reaver를 지켰고 two reaver가 되면서 공격권을 갖습니다. 4게이트의 스타입니다. 여기서 reaver를 따라가기엔 늦은 감이 없지 않아 있거든요. 그쵸? 만약에 속업 셔틀 reaver면 흔들 수 있는 여지 남았습니다. 아, 아쉬워요. 이런거. 동족전에서 이렇게 하나하나 흘리는 거 되게 큰 리스크로 다가오거든요. 결국 templar가 준비될 때까지 문제인데, 문제는 Yura가 한 번쯤은 셔틀 reaver로 재미를 보듯 공격을 가든 하나는 할 거란 말이에요. reaver가 변수겠는데요. 셔틀 나왔습니다. 이 reaver가 포격하기 시작하면 reaver가 공중에서 폭사하는 게 아니라면 스타 선수 입장에서 압박을 좀 세게 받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마중 나와 있습니다. 다 보고 있어요. dragoon 배치. 이거 정면으로 러쉬 오면은 양옆으로 위아래로 잡아먹겠다라는 게 스타 선수의 생각인데, Yura 선수가 귀신같이 알아채고 정면에서, 뒤쪽 정면에서 위치를 확인하죠. 이렇게 하면서 게이트 숫자 늘어납니다. Yura 선수 6게이트. 역시 6게이트 올라가고 있는 스타 선수. 한 가지 차이점이라면 templar archive가 있다 없다의 차이가 좀 클 것 같은데요. 아둔이 아직 안 올라갔어요. 이거 지금 reaver 나왔다는 얘기는 한번 시간 뭐 4reaver든 뭐 해가지고 한번 타이밍 잡겠다라는 계산이거든요. 6게이트면 다른 tech 없지 않습니까? 포지 올려주고요.
이거 아마 4reaver 타이밍이 공격 타이밍이 될 것 같은데요. 그렇게 따지면 스타 선수 입장에서 지금 들어갈 필요가 1도 없는데요. 자, 바로 뗐습니다. two reaver요? Two reaver 살려야 됩니다. Two reaver 살려야 돼요. 무조건 살려야 돼요. 만약에 reaver가 잡히면 진짜 게임 갑니다. 지금도 병력 숫자 훨씬 차이 나고 막 하는데 어쨌든 그 간격을 좁혀줄 수 있는 건 reaver란 말이죠. Reaver 공업! 이거 가면 안 돼요. 4reaver 한 타이밍. Templar 없으면 못 맞거든요. 제가 과거에 clan에선 아닌데 이벤트 리그 중계하면서 했던 말이 있어요. Templar가 없으면 reaver가 왕입니다. 3nexus 가져가주네요. 이거 견제 가고 싶다고 하셨는데 이거 견제 안 갑니다. 이거 셔틀 하나 찍히면 무조건 공격 갈 거예요. 정면으로. 4reaver라서. Reaver가 괜히 견제 가서 시간 끌고 하는 거 좋을 수 있어요. 근데 reaver 시간 끌고 하는 순간 정면이 약해집니다. 그쵸. Timing is over. 예. 정면으로 가잖아요. Time is over. 갑니다. 이거 큰 지형에서 잡아먹어도 사실 센터에서 앞뒤로 잡아먹는 게 아니면은 발업zealot이 있다 한들 Dragoon reaver의 화력을 감당이 안 될 텐데 무엇보다 4reaver입니다. 공업 4reaver예요. 근데 앞으로 나오다가 잡아먹히면 가는 겁니다. 4reaver! 일단 reaver 하나 정리! 근데 zealot 잘 붙었고 reaver가 정리되고 Reaver가 활약해주지 못한다면 변수죠. Reaver가 zealot을 못 녹였고 이병력 깔끔하게 잡아내면 스타가 templar 올라갔으니까. 근데 아직 상황 좀 더 보기는 해요. 조금 더 상황 보기는 해요. 저 reaver! Reaver 정리 다 안 했습니다. 이러면 스타가 막았죠. Reaver가 핵심입니다. Reaver가 활약을 해서 reaver가 뒤쪽에서 zealot들을 빠르게 녹여줬었어야 돼요. Reaver가 zealot들 사이에서 쏘기만 했었어도, 한 번씩만 zealot들 사이에 쐈어도 저 zealot들은 이미 이 세상 zealot들이 아닐 겁니다. 저 세상으로 갔었을 거예요. 멀티도 먹었고 templar tech도 빠르고 같은 게이트 숫자에서 위아래로 잡아먹었고 어찌 보면 4리버는 최후의 수단이었고 이 4리버를 선택한 이상 이걸로 본인이 적어도 교전을 이겼었어야 돼요. 근데 교전을 못 이겼습니다. 다크 하나 갑니다. 다크가 갑니다. 안쪽에 터렛들은 건설되고 있기 때문에 큰 피해를 받진 않습니다. 다크 템플러는 가볍게 정리합니다. 그래서 유라는 도박수를 하나 던지네요. 남들보다 빠른 4멀티. 10게이트 하이템플러가 추가됩니다. 하지만 여전히 6게이트 유라 템플러가 이제 완성돼가고 있습니다. 정면 지역 시선 한번 끌면서 리버 들어가겠다는 건데 스타 선수의 개인하면 셔틀 온 건 알았는데 셔틀 리버! 치명상입니다. 템플러 하나 잡힌 건 하나도 안 아쉬워요. 유라 선수 입장에서는 진짜 상대가 실수해주는 게 아니면은 역전하기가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인구수 30 차이로 역전합니다. 끝내러 가죠. 리버가 없으면 templar가 없으면 리버가 왕이라고는 하지만 들어갑니다. 이거는 더 좋은 위치에서 싸워도 힘든데 공일업과 공이업의 차이, 병력수는 월등히 많은 스타 선수가 유라를 잡아내면서 KS 공식전 첫 승을 당당하게 선포합니다. 리버 컨트롤 해봅니다만은 그 리버 컨트롤로 막아내기는 너무나도 많은 숫자의 병력들. 아까 zealot들을 이렇게 녹였으면 이 경기는 유라가 잡았을 수도 있었을 것 같습니다. 막아봅니다만 마지막 리버까지 정리가 되면서 유라를 잡아내는 스타, 유스타가 공식전 첫 승을 만들어냅니다. GG!